싱그러운 빛깔 속에 은은한 향기를 품고 있는 전통의 맛 차. 최근 다양한 블렌딩 기법으로 대중에게 친숙하게 다가가고 있다는데, 건강과 맛, 그리고 효능까지 뛰어난 차의 매력을 알아보겠습니다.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차는 잎이나 연한 줄기를 증기로 찌거나 햇빛에 말려서 우려낸 것을 말합니다. 주로 서늘한 기온에서 재배되는 차는 그 역사만 해도 천년이 훌쩍 넘습니다. 삼국시대에 처음으로 들어온 차는 신라의 사신이었던 김대렴에 의해서입니다. 사신으로 당나라에 간 김대렴은 차 종자를 들여왔습니다. 그리고 그 씨를 지리산 자락에 심게 되었다는데, 이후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재배가 확산되었습니다. 고려시대에 접어들면서 차는 하나의 문화로 자리매김을 합니다. 일상다반사라는 말이 이때 생겨날 정도였습니다. 얼마나 대중화가 되었는지는 고려사와 삼국유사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찰 근처에는 차를 공급하는 마을, 즉 다촌이 형성되고 차를 찾는 수요가 많아지다 보니 차를 파는 다점도 생겨납니다. 무엇보다 차가 제사상에도 오르게 되면서 나라에서는 차 의례를 담당하는 다방까지 두게 됩니다. 특별히 지금의 사법부인 사헌부에서는 다의라는 제도까지 마련해 중죄인을 논하기 전에는 차 한 잔을 마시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이처럼 차는 단순히 즐겨 마시는 의미를 넘어서 우리의 역사와 선조들의 삶을 담고 있습니다. 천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전통차는 그 종류와 효능도 다양합니다. 먼저 차 종류를 살펴보면 덕근잎을 얼마나 발효하느냐에 따라 녹차, 보이차, 흑차, 황차, 홍차, 백차, 청차로 나뉩니다. 차 종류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차 속에 숨어있는 기본 효능은 더욱 놀랍습니다. 대부분의 차에는 항산화 작용과 성인병에 좋은 카테킨, 비타민씨, 사포닌 성분이 풍부합니다. 또한 면역력에 좋은 대안인과 아연 성분도 있습니다. 특히 녹차는 체중 조절과 뇌 손상 예방에 좋고, 홍차는 당뇨병 환자에게, 백차는 지방분해가 뛰어나 다이어트에 좋고, 우롱차는 충치 예방에 좋다고 하니 효능에 따라 골라 먹는 재미도 누려볼 수 있습니다.
특히 계절마다 즐길 수 있는 차도 있습니다. 봄에는 정약용 선생이 즐겨 마신 우정과 민들레차를, 여름에는 비타민이 풍부한 오미자차와 목련꽃차를, 가을에는 피부와 변비에 좋은 국화차와 감잎차를, 겨울에는 감기 예방에 좋은 도라지차로 건강과 맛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효능도 종류도 다양하지만 차를 마실 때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사항도 있습니다. 위장이 약하신 분은 공복에 차를 마시는 것은 삼가시고 약과 함께 차를 마시면 약 효능이 떨어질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안타까운 것은 최근 오 년간 우리 전통차의 소비량이 계속 감소하고 있다는데요. 미세먼지로 인한 호흡기 질환이나 스트레스와 만성피로를 호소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이때에 자극적인 인스턴트 커피나 탄산음료보다는 전통차 한 잔으로 체내 독소도 빼내고 마음의 피로까지 푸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